2025년 11월 넷째 주 주일예배 대표기도문. 거룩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11월의 마지막을 향해 가는 이때에 저희를 예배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하옵나이다. 늦가을의 찬 공기 속에서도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추수의 계절을 지나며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깊이 기억하게 하옵소서. 한 주간의 모든 삶 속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손으로 보호하시고 필요를 채워주신 주님의 사랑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주님, 그러나 저희는 여전히 연약하여 말씀보다 세상의 소리에 더 귀 기울였고 주의 뜻을 알면서도 순종보다 편안함을 선택하였음을 고백하옵니다. 주님을 의지한다고 하면서도 걱정과 염려를 내려놓지 못했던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찬양과 기도를 드리면서도 마음의 중심이 온전히 주님께 향하지 못한 죄를 회개하오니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지금까지 붙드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남은 한 해를 정리하는 이 시기에 교회의 모든 사역이 주님의 뜻 안에서 정돈되게 하시고 한 사람도 소외됨 없이 은혜의 울타리 안에서 회복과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섬기시는 모든 일꾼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맡은 자리에서 지치지 않도록 새 힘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드리옵나이다. 우리 자녀들의 마음에 믿음의 뿌리가 깊이 내리게 하시고 흔들리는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굳건히 서게 하옵소서. 청년들에게 비전과 용기를 주시고 각 가정마다 믿음의 대가 이어지게 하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나라에도 주님의 평강을 허락하시고 지도자들에게 정직과 지혜를 주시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웃들에게 위로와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는 사회가 되게 하옵소서. 전쟁과 갈등 속에 있는 세계에도 평화를 내려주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사오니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고 말씀을 듣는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셔서 깨닫고 순종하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2025년 11월 넷째 주 주일예배 대표기도문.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11월 넷째 주 주일을 허락하시고 오늘도 변함없는 은혜 가운데 저희를 예배 속으로 부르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옵나이다. 계절은 겨울을 향해 걸음을 옮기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과 영혼은 주님의 사랑으로 여전히 따뜻하고 풍성하게 채워지고 있음을 고백하옵니다. 지난 한 주 동안도 위험에서 보호하시고 가정과 일터에서 필요한 은혜를 공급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여전히 부족하고 허물 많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감사할 조건을 주셨음에도 불평으로 입술을 더럽혔고 사랑을 명하셨음에도 용서 대신 판단할 때가 있었음을 고백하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삶으로 실천하지 못한 연약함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회개하는 우리의 마음을 주님 받아주시고 다시금 온전한 길로 걷게 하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연말 사역을 정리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지혜와 질서를 더하여 주시고 각 부서와 성도가 하나 되어 기쁨과 감사로 올해를 마무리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에게 말씀의 능력을 더하시고 모든 사역자들에게 기쁨을 회복시키시며 교회의 모든 가정이 은혜 안에 든든히 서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께 맡겨드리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이 세대의 가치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삶의 기준을 세우게 하옵소서. 학교와 사회 속에서 지혜와 보호를 허락하시고 청년들에게는 진로와 미래에 대한 확신과 담대함을 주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나라에도 주님의 평안을 부으셔서 혼란 대신 질서를, 갈등 대신 화합을 이루게 하시며 사회 곳곳에 주님의 정의와 공의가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소외된 이웃들을 기억하시고 필요한 도움의 손길이 채워지는 사회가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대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오늘 들은 말씀이 삶의 방향을 새롭게 하고 믿음을 더욱 굳게 세우는 귀한 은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